안녕하세요. 훈이삼촌의 영화세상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매주 수요일날 개봉 영화들이 막 이제 개봉을 하죠. 근데 이제 이번 주는 좀 특이하게 목요일날 많이 개봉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9월 14일날 개봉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9월 14일날 영화를 세 편을 봤어요. 윈드리버와 아메리칸 메이드하고 그다음에 베이비 드라이버라는 영화를 세 편을 봤는데요. 참 영화 세 편 본다는 게 그렇죠. 아침부터 봐가지고 뭐 이제 점심 먹고 이제 뭐 한 편 보고 좀 쉬었다가 또 한 편 보고, 참 그게 만만한 일은 아니네요. 눈의 피로가 좀 많이 쌓이네요. 어쨌든 간에 이번 영화 이제 아메리칸 메이드입니다. 자, 잠시 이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영화가 이제 어떤 범죄 영화일 수도 있고요. 어떤 이제 영화가 처음에 시작하게 되면, 70년대에서 이제 80년대 중후반에서 굉장한 어떤 이제 그 실존 인물이에요. <laughs>
My name's Barry Seal.
그러니까 베리 실이라는 실존 인물이에요. 그래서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다라고 이제 영화 오프닝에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요. 일단은 영화는 굉장히 진행 속도가 빨라요.
Barry.
그래서 영화가 한 사람의 인생을 2시간 안에 정말 스피드 있게 아주 그냥 막 진짜 몰아치듯이 그냥 막 이제 봤다고 해야 되나요? 2시간 안에 그 사람은 그냥 본 거야. 쭉 삶을.
This is gonna be good for us.
Nice wheels.
이제 본 거죠. 그런데 대단한 사람이구나. 범죄자 쪽으로요. <laughs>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말고, 그러니까 범죄자로서 대단한 사람이구나.
근데 뭐 FBI부터 해가지고 뭐 여기 뭐 FBI, CIA, 어떤 뭐 저 무슨 뭐 수사기관이란 수사기관에선 다 이 베리 실이라는 톰 크루즈 잡기 위해서 혈안이 돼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잡히면 물론 무기징역이야. 최소 30년은 감옥에 썰어야 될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에요. 그럼 나쁜 사람이겠네? 그러나 이 영화를 보면요, 나쁘다는 인식이 안 들어. 그냥 경쾌, 유쾌해요. 홍길동 전 뭐 뜻이, 홍길동이 그 산적이잖아요. 유쾌하다는 거야. 그래도 홍길동은 뭐 저기 뭐 이제 부패한 양반네들 뭐 재산 뺏어다가 가난한 사람 의적이지. 그러면 얘는 의적이냐? 아니야. 그냥 나쁜 짓 해서 마약이니 뭐 무기니 밀매해가지고 벌어둔 돈으로 그냥 막 꽉꽉 절여놔요. 막 이제 나중에는 막 은행에 넣을 데가 없으니까 그냥 막 땅에다 파먹고 막 어디 집안 창고에. 그러니까 이제 너무 많이 돈을 버니까 돈을 어디 이제 쑤셔 박을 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아, 내가 여기다 넣었나? 그 땅을 파니까 아이고 얘, 아이고 내가 여기다 또 돈 넣은 걸 몰랐네. 그러니까 막 짜증을 냅니다. 저쪽 파니까 저기도 또 돈 넣는데. 그러니까 너무 돈을 이제 어디다 이제 숨겨놓다 보니까 숨겨놓을 데가 없네. 그러니까 돈을 막, 그러니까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골치 아픈 케이스예요.
There are bills blown around everywhere.
I'll rake it up in the morning.
그러니까 이제 이런 장면을 보면 이제 우리 이런 생각하지. 야, 나도 한번 저렇게 한번 죽기 전에 살아봤으면 좋겠나, 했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게끔 만든 영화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70년대에 어떤 이제 정상적인 어떤 항공사의 조종사 파일럿이에요. 그러니까 안정적인 이제 직장 생활인 거지. 이제 뭐 가서. 근데 이제 그런데 이제 애를 낳다 보니까 돈이 또 많이 필요하잖아. 미국 아빠들이. 그러니까 항공 파일럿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돈이 더 필요하니까 부수업으로 그 뭐 밀매를 좀 해요. 이제 파일럿들 가방은 잘 안 뒤지니까 그 안에다가 이제 뭐 쿠바산 시가라든지 이런 걸 막 넣고 이제 약간 이제 푼돈을 벌어. 그런데 CIA에 딱 걸린 거지.
Guns, drugs, money laundering.
Any one of you can do about it.
그래서 그 가방을 뒤지고 있네. 그러니까 톰 크루즈가 아니 이거 내 가방인데, 아 당신 이거 밀매했네? 그럼 딱 걸렸잖아. 그럼 직장에서 잘리잖아. 그러니까 CIA들이 이제 그런 약점을 잡고선 들어온 거야.
세이폰지 뭔지 그 이제 CIA 직원 하나가 와가지고, 그러니까 나 이거 얘기 안 할 테니까 나랑 CIA랑 일을 한번 해보자. 뭐냐? 근데 그 당시에 이제 냉전 시대죠. 이게 소련과 미국의 팽팽한 어떤 이제 어떤 핵 미사일 가지고서 서로 이제 막 하는데,
You trust me?
No.
이 중남미 쪽을 이제 그 러시아, 이제 소련 애들이 이제 침범을 해 들어가려고 그러잖아요. 잠식해 들어가려고. 그래야 이제 미국하고 가까우니까. 미국은 어떻게든 그걸 막아야 되는 거죠. 이제 중남미 국가 쪽으로. 그러니까 그 어떤 의심되는 국가들, 어떤 이제 감시대상 국가들은 이제 어떤 이제 관찰을 해야 되는데, 그 당시 인공위성이 없잖아. 70년대. 그러니까 이제 항공사진이 필요한데, 근데 이제 이 배리실이라는 톰 크루즈의 그 이적이 보니까 뭐 쟁쟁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걔를 픽업해서 이제 비행기, 전용 비행기를 줄 테니까 그걸 타가지고 이제 항공사진 찍으라 이거야. 거기를 낮게 해가지고 찍으라니까 원초적인 거죠. 비행기를 낮게 해서 어떤 이제 그 반군이나 이런 애들 저기 뭐야, 이제 어떤 그 미국의 반미 감정 있는 국가들 있잖아요. 어떤 그런 국가들에 대한 이제 감시를 하는 거야. 그 기지나 군 시설을. 그러니까 그니까 이제 그걸 하기로 해. 그 이제 몰래 이제 가서 뭐 항공사진을 막 찍으려고 하고 막 위험하지. 때로는 막 이제 막 엔진 하나가 막 꺼져가지고 막 죽을 똥 살똥 막 그래서 막 찍어. 그럼 밑에서 막 낮게 따라오고 막 군인들 막 총 쏘고 난리가 나잖아. 아, 어떤 거는 위험한 일을 합니다. 근데 톰 크루즈는 되게 즐겨. 왜냐면 그 맨날 평범하게 맨날 어떤 일정적으로 그냥 비행기 타고 갔다가 갔다가 말았다가 지루한 일상의 어떤 반복되는 것 중에서 이게 스릴을 맛보는 이제 일을 하게 되니까, 그리고 또 CIA랑 일을 했다는 어떤 스파이나 어떤 첩보 같은 느낌 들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CIA가 주는 어떤 그런 지도나 이런 항공 지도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교묘하게 이제 피하는 방법이 다 있으니까, 그러니까 전 세계 어디든 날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러다 보니까 그 이제 마약, 이제 범죄 조직들이 톰 크루즈를 노려요. 그러니까 이제 마약을 한번 날라주는데, 2,000달러씩 주겠다. 그 당시로 이제 큰 돈이겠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간에 천신만고 끝에 이제 뭐 이제 그 마약을 싣고서 이제 어디다 막 날라주고 이제 그래서 이제 밀매를 하기 시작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그러면서 판이 커지게 되고, 범죄 이제 그렇잖아요. 처음에 어려워. 뭔가 이렇게 뭐 저 소도둑놈이, 아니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고 딱 그 속담과 맞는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처음에 시작했다가 이제 점차 점차 판이 더 커지는 거야.
<coughs> 그러면서 이제 비행기 한 대로 이제 안 되니까 고용을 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비행기 5대까지 이제 도용하면서 그냥 막 막무가내로 막 무기도 막 밀매를 하고 막 마약도 밀매를 하고 이제 한번 비행기 한 대로 오를 때마다 막 이제 막 수십억씩 떨어지니까 돈이 얼마나 쌓이겠습니까? 어찌다가는 마약 밀매, 무기 밀매, 그리고 나중에 어떤 그 당시에 처한 그 냉전 시대에 이득을 본 베리셸이라는 파일럿에 대한 얘기예요. 이 영화의 빛과 어둠, 빛은요 굉장히 유쾌합니다. 어떤 다른 오락 영화보다도요 이 영화가 뭐 좀 실존 인물이고 좀 뭐 아이 범죄라니까 에라이 뭐 좀 지루하겠지.
Guy who just saw opportunities, and really, opportunities found him.
에이 톰 크루즈 영화는 그냥 미션 임파서블처럼 그냥 때려 부시고 이런 영화가 나와야 되는데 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조금 오산이 있을 수 있어요.
Class in the Civil Air Patrol. A pilot like you shouldn't be flying Welcome to Miami. Welcome to Bakersfield. Haven't you ever wanted something more, Barry?
의외로 이 영화가 그 전에 윈드 위버가 오히려 더 드라마적인 게 많고 스릴러보다 오히려 이 영화가 더 오락, 돈도 막 그냥 갖다 벌고 막 시원시원해 국가에서 막 나를 요구를 해.
Welcome to Bakersfield. Haven't you ever wanted something more, Barry? Top of your class in the Civil Air Patrol, youngest pilot in TWA history. A pilot like you should be serving your country. Your CIA. Because he sticks it to the man, sticks it to the system. Okay, I'm gonna walk out of here.
아, 당신 필요해.
There ain't a damn thing any one of you can do about it.
그래서 국가 기밀, 나라를 위해서 때로는 또 희생도 하고, 아, 희생이라기보다 이제 그 나라를 일을 또 하고, 또 내 개인을 위해서 또 내 개인을 위해서 또 밀매하고, 국가를 위해서 또 밀매하고, 그러니까 누이 좋고 매무 좋고 어떤 그런 것들의 통쾌함, 어떤 되게 보는 재미가 있어.
The boy should have taken a cast. That was Barry. I was working for the CIA, the DEA, and Pablo Escobar. He was a cowboy. 500 kilos. That's 1,500 kilos in one go.
Get it fucking done.
과연 이 영화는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건가? 그러니까 감독이 뭐 얘기하고 싶은 게, 감독이 이제 봤는데, 아, 그리고 웬만한 어떤 이제 유명 인물들은 다 이제 뭐 영화화되고 뭐 소설화되고 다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감독이 딱 보니까, 뭐야, 이런 베리실이라는 이런 사람이 있었어? 이 어마어마한 사람이 있었어? 그냥 이 사람 잘 알려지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보니까, 아, 이게 파란만장하게 살았네, 이 사람이. 그냥 돈을 그냥 무슨 막 그냥 막 그냥 깔때기 아니라 그냥 막 그냥 긁다 긁다 못해 그냥 막 긁었네. 이 사람 도대체 무슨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FBI라든지 뭐 CIA들이 이제 건들지 못할 정도의 사람이 왜 이 사람이 그렇게 됐는가? 너무 많은 정보를 알고 있었거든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레이건 정부 때, 이제 부시 정부 때 어떤 그런 치부들을 얘가 뒤에서 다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월남전 때 하던 이제 했던 것들을 이제 미국 애들이 이제 하기 시작한 거죠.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 월남전 때 미국과 이제 베트콩들 간에 이제 싸웠죠. 그러니까 이제 남베트남을 이제 미국이 지원을 했잖아요. 싸웠는데 그 당시에 이제 소련 애들이 미국처럼 전면전에 나서지 않고 무기나 어떤 그 베트콩들을 데려다가 훈련을 시켰어. 그러니까 이제 국제사회에서 보게 되면 소련은 월남전에 참전하진 않은 거죠. 그러니까 나서진 않은 거야. 그러나 뒤에서는 무기를 대주고 또 어떤 이제 훈련, 그 베트콩 애들을 군사 훈련을 시키고 어떻게 체계적으로 하고, 그러니까 뒤에서 서포트는 다 해준 거지. 그러니까 더 나쁜 놈이지. 그러니까 국제사회에선 소련이 욕을 안 먹는 거지. 왜냐면 자기 전면에 나서지 않고 뒷구녕에서 다 도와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미국은 괜히 그냥 막 전면전으로 그냥 생떼같이 했다가 미국 젊은 사람들이나 죽고, 그러니까 언론이 악화되잖아. 그러니까 그 전쟁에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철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미국이 거기서 이제 학을 쪄요. 그래서 미국의 전략이, 야, 우리도 이제 전면전으로 나가지 말자. 애꿎은 우리 미국 청년들을 거기 전쟁터로 가서 죽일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그 소련이 했던 법을 똑같이 하는 거예요. 뭐 쿠바다 그러면 쿠바 완전 공산당 그 독재 정권을 부시기 위해서 반군에게 무기를 주는 겁니다. 미국이 몰래 무기를 도와주고 또 걔네들을 이제 미국으로 데려와서 군사훈련을 시켜. 그리고 다시 보내. 이런 식으로 서포트를 하면서 원하는 정권을 만드는 거야. 미국 정권의 친정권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서 미국화 시키는 거야. 그런 거야. 미국 사람이 다스리진 않지만, 미국인이 없지만 미국보다 더 미국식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친미 정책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이제 어떤 중남미 국가를 그렇게 이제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무기를 갖다 몰래 이제 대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공식적이 아니라 비공식적인 어떤 밀매꾼이 필요한 거지. 어떤 그런 거로 잔뼈가 굵은. 그러니까 베리실이라는 인물이 필요했던 거예요. 톰 크루즈가. 그러니까 톰 크루즈가 한 거는 뭐 애국이고, 또 그 어떤 밀수가 어떤 범죄가 아닌 거야. 그러니까 국가에서 그냥 그걸 인정해 준 거니까. 예. 그 자기는 어떤 죄의식이 없어. 그냥 돈벌이 수단이야. 나라에서 하라니까 하고, 저쪽에서 또 하라니까 또 돈이 되니까 하고. 그러니까 자기는 아버지로서 또 이제 돈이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어떤 이 영화를 보게 되면요, 아, 그니까 톰 크루즈를 미워할 수가 없는 거야. 범죄자이긴 하지만은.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그 상황이, 그러니까 베리실이라는 그 사람을 필요로 했던 거예요. 그 시대적 배경이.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베리실이라는 인물을 과연 욕할 수 있는가? 어떤 국가의 희생양일 수가 있는 거죠. 필요하니까 쓰고, 또 어떤 소모품으로, 또 이제 필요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그냥 딱 써버리고 버려버리는 안타까운 사람이죠. 또 그런 부분에서. 그러나 그가 평범한 삶을 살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뭐 그런 어떤 범죄가 합당화되는 것이 아니라 그 범죄조차도 밀매조차도 국가의 이득을 위해서 활용했던 그 당시에 어떤 레이건 정부라든지 어떤 국가의 어떤 다른 어두운 부분에 대한 것들을 파헤치는 거죠. 근데 그걸 또 유쾌하게 이제 다뤘다는 거야. 그 유쾌하게 다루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에는 모든 것들이 수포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한낱 꿈? 이 세상 이치가 그렇게 만만하냐? 만만하지 않다. 이걸 말하고 싶지 않았나라는 게 싶네요.